네, 2019년 5급공채 상황판단 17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찬가지로 제가 푸는 방식을 보여드린 뒤에 구체적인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지불해야 하는 최대 금액, 매년 11월 네 번째 목요일 이후 달력이 나왔네. 1, 8, 15, 22, 29부터 써야겠다. 돌아오는 첫 월요일부터 최대 금액이라 했으니까 최대한 빨리 네 번째 목요일이 나오게 하고, 이게 목요일이면 월, 화, 수 해서 여기가 20이니까 여기 19일이고, 여기가 26일, 26일 월요일부터 25일까지, 11월은 30일까지 있고 12월 1일이 금, 토, 일 해가지고 1, 8, 15, 22, 29. 그래서 25일이 23, 24, 25 이날까지겠구나. 그래서 26일부터 25일까지 30일이니까 30일이 있는데 단 휴점일 제외. 휴점일이 언젠가 볼까? 이걸 보면은 휴점이 매월 네 번째 주 수요일이니까 한 달 안에 한 번은 있겠지 하고 29, 30일이 60만 원이니까 3번으로 답을 하겠지만 조금 더 확실하게 확인을 해볼까? 매월 네 번째 수요일. 하나, 둘, 셋, 네 번째 수요일 없다. 그래서 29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서 혹시 다른 경우의 수를 하나 생각을 한다면 파란 펜을 들거나 혹은 다르게 써서 수요일이 네 번째 수요일이 이날이 되어서 목요일이 이날이고 월요일이 27일이 되게 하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휴점일은 11월 휴점일은 해당되지 않을 것이고 목요일부터 해서 27일, 그 다음에 25일에 그대로 끝나는 건 맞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서 수요일이 하나, 둘, 셋, 네 번째 수요일. 그래서 걸리진 않겠죠. 휴점일. 그치만 27일부터 25일이라고 하면 29일이다. 그래서 답은 29일이 맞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조금 더 꼼꼼하게 푸느라 늦게 했는데요. 사실 이런 문제 푸실 때 뭔가 휴점일을 고려하지 않은 사람을 겨냥해서 오답이 되는 30이 같이 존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의 조건을 놓쳤을 때 오답으로 갈 수 있게끔 유인장치를 만들어 놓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 고등학교 때 많이 말했던 매력적인 오답. 매력적인 오답이 하나씩 꼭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다시 한번 찬찬히 보시면 문제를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우선 최대 금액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저는 뭔가 3, 4, 5 중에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해요. 가볍게. 중요한 생각은 아니고 매년 11월 네 번째 목요일, 이게 넷째 주가 아니고 네 번째 목요일이라는 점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번째니까 그냥 헷갈리실 필요 없이 1, 8, 15, 25, 그러니까 저는 달력 문제가 나왔으면 1, 8, 15, 22, 29를 빠르게 썼어요. 이거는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써놓고 달력 문제를 푸시면 훨씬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목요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그 이후 돌아오는 첫 월요일도 빨리 오겠죠? 그거를 생각을 하셔서 네 번째 22일이고 금토일 이렇게 가볍게 본인이 알아보시게끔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월, 화, 수, 목, 월, 화, 수 이렇게 써주시고 26일 이날이 시작일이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25일은 11월이 30일까지 있고 다시 여기서 1, 8, 15, 22, 29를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23, 여기가 1, 8, 15, 22, 23, 24, 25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은 25일까지 26일부터 25일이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시죠? 뭔가 25일부터 25일이었으면 25일이 두 번 있는 거니까 30일 플러스 1일 해주셔야 되고 26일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26일부터 25일은 딱 30일이죠. 30일인지 31일인지는 여기까지 가는데 사이에 있는 이 30이라는 숫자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가 31일까지 있는 달이었다면 이 날과 이 날 사이에 있는 날짜가 30일이 아니라 31일이었겠죠. 그렇지만 사이에 있는 날짜가 30일이기 때문에 30일이다. 이렇게까지 보시고, 제가 푸는 방식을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다 읽고 푸는 게 아니라 하나씩 조건을 적용을 해서 풀거든요. 다 읽고 풀다 보면은 뭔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결국에 놓칠까봐 다시 확인을 하거든요. 불필요하게 그런 시간을 안 갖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정보를 보시면서 차근하게 풀어오시는 게 행시의 많은 문제들이 편안하게 풀립니다.
뒤에 조건을 알아야만 다시 앞에가 고쳐지는 그런 문제도 간혹 있는데요. 위에서 하나씩 차근히 규칙을 이해해 왔기 때문에 이걸 적용하면 위에서부터 바뀌어야겠네? 라고 했을 때도 오히려 접근이 빨랐던 경험이 있어요. 저는 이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조건을 한 문장 한 문장 나눠서 적용을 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고 단 휴점일 제외라고 했죠. 단은 항상 상황 판단에서 엄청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단 때문에 답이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단을 주의 깊게 보시고 휴점일 제외라고 하셨기 때문에 휴점일이 매월 네 번째 주 수요일이라는 거, 네 번째 수요일이라는 거, 네 번째 주가 아니라. 그렇다면 1일이 목요일부터 시작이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하나 빠지죠. 그러면 중간에 1일을 빼자. 총 29일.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아까 요거 2만원 장치 보이시죠? 근데 너무 숫자가 만약 여기 29만원, 58만원 이렇게 있었으면은 순간 헷갈리셨을 법 했겠지만 그게 아니니까 가볍게 58만원 곱하기 2인 58만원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나는 직관적으로 편하게 이거를 이렇게 2로 나눈 숫자를 써놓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 시간 사실 좀 아깝죠. 그냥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직관적으로 곱하기 2 나누기 2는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굳이 힘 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보기에 29만 원, 58만 원이 있었다면 실수하기 쉬우실 거예요. 예를 들어 29, 30, 58, 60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뭐야 이 터무니없는 수는 이러고 이렇게 하셨을 가능성도 있어요. 특히 만약에 보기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요. 그럼 답을 2번으로 하실 우려가 있는데 제가 지난번 문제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곱하기 2 값과 나누기 2 값이 있는 건 내가 불필요하게 곱하기 2를 하지 않았는지, 그러니까 나누기 2를 해야 하는데 놓치지 않았는지, 혹은 곱하기 2를 해야 하는데 놓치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헷갈리는 장치가 없었기 때문에 58만 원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푸셨을 때 불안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다른 경우의 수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두 번째로 생각하실 수 있는 건 휴점일이 최대한 빠르게 오도록 하는 거죠. 휴점일이 빠르게 오도록 하려면 수요일이 일요일이어야겠죠. 저는 여기서는 다른 색깔 펜으로 바꾸지는 않고 동일한 색깔로 하되 이렇게 적었던 기억이 나요. 19년도 문제부터는 제가 현장에서 풀었기 때문에 이렇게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만약에 수요일이라면 1, 8, 15, 22에서 너가 쉴 거고, 그럼 너가 목요일일 거고, 그렇다면 그 다음 주 월요일은 여기가 아니라 지금 하나씩 밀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월요일이었겠죠? 그러니까 월요일은 27일 세모로 표시를 했고요. 27일부터 시작을 해서 끝나는 날은 똑같이 25일이죠. 그래서 27일부터 25일까지 가는데 11월 달에 휴점일은 27 전이니까 상관없고 12월 달에 휴점일은 하나, 둘, 셋, 넷 해서 25일 이후니까 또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요 사이 날짜만 세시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26부터 25까지 사이에 30일인 달이 껴있는 경우에는 총 30일인데 26일 빼고 27일부터다 보니까 1일 빼서 똑같이 29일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두 가지 경우의 수를 했는데 둘 다 29일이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 해보지 않고 답은 3번으로 하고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조금 더 깔끔하게 이 해설을 정리를 해서 마지막 10초에 포함시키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